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랩스 로봇연구소에서 우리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는 로봇 서비스를 만들고 있는 이다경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계신 이곳 1784 건물에는 로봇이 사람들에게 택배나 도시락, 커피를 배달을 해주고 있는데요. 네, 저는 이런 배달 로봇을 기획하고 디자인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기획이란 우리에게 어떤 기능이 필요할지를 고민을 하고 이걸 개발하기 위해서 자세한 계획을 세우는 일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로봇의 의도를 이해할 수 있도록 로봇의 행동으로 로봇의 의사를 표현을 해야 하는데요. 이때 로봇의 화면이나 뭐 움직임, 그리고 빛이나 소리 등으로 어떻게 의도를 전달할지도 디자인하는 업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배달 로봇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시지 않도록 빠른 배송 시간을 보장하는 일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우선 위협적이지 않게 안전하게 주행하는 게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무조건 속도를 빠르게 할 수는 없었어요. 물론 로봇이 장애물과 가까워지면은 센서들이 있어서 자동으로 멈출 수 있는 그런 안전 기능도 있지만 로봇이 너무 빠르게 질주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보고 겁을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적당한 속도로 효율적으로 막힘없이 이동하는 방법을 많이 고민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루키는 이곳 1784에는 이제 루키가 이용할 수 있는 전용 엘리베이터인 로보포트가 있는데요. 배달 가는 루키들이 많을 때는 루키들도 이 로보포트를 타기 위해서 줄을 서거든요. 근데 이때는 사람들이 타는 엘리베이터로 일부 루키를 태워 보낸다던가, 또는 루키가 이동을 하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 원격에서 관리자가 빠르게 파악하고 조치를 할 수 있으면 지연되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알림 체계를 만든다던가, 그리고 장애물이 없이 아예 빠르게 단축된 경로로 이동할 수 있도록 아예 경로 자체부터 설계하는 일 같이 좀 다양한 방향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있고, 네, 지금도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건물이 27층까지 배달을 가고 있는데요. 로봇이 순수하게 배달을 위해서 이동하는 시간은 한 10분 이내로 꽤 빠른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배달 로봇의 신뢰성은 정확하고 안전한 이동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데요. 루키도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방법을 적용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애물이 어디에서 튀어나와도 정확하게 보고 멈추기 위해서 센서 중에서도 자세히 볼 수 있는 센서가 있고, 또 멀리 볼 수 있는 센서가 있고, 사각지대가 적은 센서가 있는데, 이런 다양한 장단점을 가진 센서들을 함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봇이 정확하게 원하는 목적지에 가려면 현재 로봇이 어디에 위치해 있고 또 어디로 이동 중인지도 확실히 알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로봇에는 전면에 카메라가 있고 또 천장을 보는 카메라가 있어요. 그래서 주변도 보고 또 로봇이 어느 방향으로 전진하는지도 더블 체크를 하기 때문에 좀 더 신뢰성을 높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달을 갔을 때 주문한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물건을 전달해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루키에는 클로바의 얼굴 인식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다가오면 얼굴을 보고 아, 주문하신 분이 아니라는 걸 알고 제가 찾던 분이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서랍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이런 모든 노력들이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했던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난 크리스마스에 로봇들이 루돌프 코랑 뿔장식을 하고 깜짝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걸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너무 귀여워해 주시고 기뻐해 주셔서 로봇을 만드는 사람으로서는 정말 뿌듯했습니다. 우리가 특별한 날 다른 옷을 입고 또 노래도 부르고 손짓을 하는 것처럼 로봇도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연말 이벤트에서도 사람들이 로봇이 배달한 커피를 수령을 했을 때 캐롤 음악이 나오고 또 로봇이 움직일 때 눈을 깜빡깜빡 하는데 그 가운데 루돌프 코 장식도 하고 또 로봇도 축구선수의 등번호처럼 뒤에 이제 현재 서비스 진행 중인 내용이나 이벤트를 표시할 수 있어서 그런 뒤에다 트리 모양을 표시하는 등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로봇의 어떤 부분에 효과를 줄지를 고민을 했고요. 또 그걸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로봇 기술이 단순히 소수의 편리함이나 호기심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렇게 개발되는 미래보다는 우리 일상의 로봇 기술이 정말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서 누구나 필요한 상황에 로봇 서비스의 장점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지금 1784에서도 배달 로봇 외에도 그림을 그리는 로봇이나 그리고 로봇들이 사람들과 정말 자연스럽게 상호작용을 하기 위한 그런 실험들, 또 클라우드랑 연동돼서 다양한 많은 로봇들이 함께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모든 노력들이 많은 사람들이 로봇 서비스를 이용하는 그런 미래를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도시락 배달 로봇을 사용하신 분들이 후기를 남겨주시는데요. 후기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제가 발목이 다쳐서 지하식당을 내려가기 어려웠는데 로봇 루키가 점심을 배달해줘서 사무실에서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우리 일상에서 로봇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순간에 누구든지 로봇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 네이티브 시대를 살아갈 아이들을 위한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일하고 있는 저희보다 훨씬 더 다양한 방법으로 인공지능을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인공지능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런 과정이 나와 우리 주변 친구들, 가족들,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지를 생각을 해주신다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루키를 어떻게 만들었는지는 자세히 소개를 드렸는데요. 1784에서 루키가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한번 우리 루키를 불러볼까요?